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구약성경에서 시날은 인류 최초이자 최고 문명의 발상지로서 수메르를 총칭합니다. 현재 위치는 페르시아만에 인접한 골페인 언저리 인근 전 지역이 됩니다. 여기서 구약성경의 공간적 배경으로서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지리적 경계와 환경을 살펴보는 것도 매우 의미가 있는 일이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은 창조에서부터 이스라엘의 멸망에 이르기까지의 무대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이로부터 그 지경을 명확히 해야 시날 땅, 곧 수메르의 본류를 파악할 수 있고 이후 전개되는 구약성경의 지리적 무대를 배경에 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배경에 둔다고 함은 물리적 공간에 가두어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곧 신앙적 본류를 보다 명확히 확정하기 위한 성경적 또는 신앙적 기초의 정립을 의미합니다. 고대 오리엔트 문명사적 중심은 메소포타미아입니다. 메소포타미아는 서아시아, 현재의 튀르키예에서 발원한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의 지역 일대를 가리키는 명칭입니다. 메소포타미아는 그리스어로 사이의 의미인 메소와 강의 의미인 포타모스라는 단어의 조합에서 비롯됩니다. 때로는 두 강 사이에 들녘 또는 비옥한 초승달지대라는 미화된 의미로도 불립니다. 이 동화의 수원지는 튀르키예의 아르메니아 지방의 산들이며 하류에서 하나로 합쳐져서 페르시아만으로 유입됩니다. 현재 이 지역은 이라크, 시리아, 튀르키예 등의 3개국에 걸쳐 있습니다. 북부 메소포타미아는 대체로 아시리아에 해당하고 남부 메소포타미아는 성경에서와 다름없이 바벨론이며 이는 다시 북부를 아카드, 남부를 시날, 곧 수메르 지방으로 구분합니다. 다만 메소포타미아를 넓게 지칭하는 경우 북쪽은 튀르키예 산악지대, 남동쪽은 페르시아만, 동쪽은 티그리스강을 건너 현재 이란의 경계인 자그로스 산맥, 서쪽은 유프라테스강을 건너 시리아 사막까지를 포함하고 좁게는 단지 두 강 사이의 지역을 뜻합니다. 이와 같은 지리적 위치에서 메소포타미아는 이후 많은 민족이 흥망성쇠를 되풀이하는 역사의 무대가 됩니다. 곧 인류 최고, 최초의 문명의 주체였던 수메르를 비롯해 잘 알려진 민족으로 아카드, 후르리, 아시리아, 바벨론, 히타이트, 히브리, 페니키아, 페르시아 등이 이 지역의 주체로서 등장하게 됩니다. 기간은 대략 3000년에 이르고 지리적 범위는 반경 약 1600km에 달합니다. 수메르인에 의한 인류 최초의 문명은 티그리스 및 유프라테스 두 강이 페르시아만으로 유입되면서 형성된 비옥한 충적토를 기반으로 BC 3500년경 발현했습니다. 수메르 인근 지역은 사실상 비옥한 토양 외에는 별다른 천연자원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 경제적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다른 민족과의 무역이 필수 불가결했습니다. 이 같은 무역의 결과는 각 지역에 수메르 문명이 확산되는 직접적인 계기로 작용합니다. 수메르가 이후 여타 문명에 기여한 가장 중요한 공적은 문자의 발명이었는데, 사실상 문자는 그들의 경제적 필요에 의해 탄생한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대부분의 도시국가들은 달리 사원도시라고도 일컫기도 하는데, 이는 경제적, 종교적 조직이 토착신과 융합되어 세워진 사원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고대 도시국가의 의미에 대해서는 일치된 견해가 없으나 일반적으로 중심 신전이나 성벽의 존재, 시가시설의 존재, 그리 넓지 않은 특별한 영역을 중심으로 하는 비교적 큰 부락의 형성 등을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메르인도 이 지방의 토착민은 아니었습니다. 즉 수메르인보다 훨씬 앞선 민족이 존재했는데 그들은 지명, 광물, 식물 등의 이름을 수메르인에게 전해주었다고 전합니다. 그럼에도 이 지방에서 BC 3000년경 세계 최초의 그리고 고도의 도시 문명이 수메르인에 의해 이룩되었다는 사실은 역사로서 명확히 정립되어 있습니다. 수메르 문명은 외부와의 접촉이 없이 스스로 발생한 것이라는 시각에서 문명사적 의의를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 문명의 최고, 최초라는 수식어가 결부되고 있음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수메르 문명 이전의 문화는 BC 7000년에서 6000년경 이 지역의 자르모, 하수나, 하라프 및 이후 BC 4000년경 우바이드 문화 등이 존재합니다. 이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기초를 마련한 기원이 되고 있습니다. 수메르 지역 도시국가의 중심 도시로 이라크 남부의 우르, 우루크, 니푸르 등이 있었으나 현재는 규명할 수 없는 잔해와 그나마 1970년대 복원한 지구라트 정도가 남아있을 따름입니다. 여기서 지구라트는 메소포타미아 전역에서 발견되는 고대의 건조물로서 하늘에 있는 신과 지상을 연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건립된 것입니다. 달리 성탑 또는 단탑이라고도 합니다. 지구라트는 수메르 문명 초기 신전 기단에서 발달했는데 전형적 형식은 피라미드처럼 점점 작아지는 사각형의 테라스를 겹쳐 기단으로 하고 최상부에 직사각형 신전을 안치하는 구조로 건립되었습니다.
기단은 벽돌을 쌓아 평면이 사각형 또는 직사각형의 단을 3개에서 5개 정도로 겹치고 최상단에는 계단으로 오르는 사당을 건립했습니다. 현존하는 지구라트는 거의 원형을 간직하지 못하고 있으나 그나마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란의 초가잠빌의 지구라트가 가장 잘 보존된 상태로 남아있을 따름입니다. 규모는 가로 62.5m, 세로 43m에 이릅니다. 참고로 구약 성경에서는 바벨탑이 대표적이고 이는 바벨론의 지구라트를 가리킵니다. 학설에 따라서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바벨론의 함무라비 대왕이 바벨탑을 건설한 최초의 장본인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수메르인은 BC 3300년경에 소아시아에서 메소포타미아로 이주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과의 무역이 발전함에 따라 수메르인의 정착지는 점차 풍요로운 도시국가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우르, 에리두, 라가시, 니프루, 우르크 등이 대표적인 도시국가들로 남아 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 본문 성경의 기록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인류의 언어가 왜 다르냐는 의문에 대한 성경적 근거로서 역사적으로 그 사실성을 올곧게 제시하고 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성경적 근거는 신앙적으로 깊이 있는 의와 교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곧 인류의 계통이 본래 하나였다는 시각에서 볼 때 어쩌면 이것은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언어가 상통하는 것은 인간의 진화와 협력을 가능하게 하며 인류의 진보에 공헌하는 바가 지대합니다. 그렇지만 인류는 이것을 앞세워 그들의 힘으로 하나님께 대항하는 길을 트려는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변에 미화된 언어로부터 논리성 및 당위성을 확보하고자 애쓰고 있음을 봅니다. 바벨탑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언어가 하나인 것을 응용하여 스스로가 생각하고 의도한 바를 이루려고 계획했습니다. 이로부터 자신들이 마침내 하나님이 되어 이로써 하나님을 버리고 마침내 자기의 힘을 경배하는 데까지 그 생각의 지평을 넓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바벨탑이 표상이 되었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이를 통해 인류의 일치를 불가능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실은 이것이 도리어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되었습니다. 곧 사람은 하나님의 영에 의해 결부되지 않으면 결코 참다운 일치를 이룰 수 없으며 참 화해를 얻을 수 없다는 시각에서입니다. 따라서 사람에 의한 일치나 행위에 의한 천국의 획득은 하나님께서 이 같은 생각과 의지를 모두 파멸시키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영에 의한 일치와 상호간의 의사가 통하는 세계를 사람으로 하여금 얻게 하시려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벨탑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으로 새겨야 할 것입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위 기록에서와 같이 상호간 의사가 소통했다는 것은 바벨의 혼란과는 정반대 현상입니다. 결국 이 기록은 영적인 언어의 일치로서 언어 불통의 인류들도 참 일치의 세계에 돌아갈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음을 봅니다. 시날의 도시건설은 한편으로 하나님의 공의의 결과로서 파멸로 흩어진 결과가 되었지만, 이는 달리 보면 온 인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이른바 위장된 축복으로서의 사랑이었다고 바꾸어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ave you a heart that's weary, tending a load of care? Are you a soul that's seeking rest from the burden you bear? Do you know my Jesus? Do you know my friend? Have you heard he loves you and that he will abide till the end? Who knows your disappointment? Who hears each time you cry? Who understands your heartaches? Who dries the tears from your eyes? Do you know my Jesus?
Do you know my friend? Have you heard he loves you, and he will abide till the end? Do you know my Jesus? Do you know my friend? Have you heard he loves you, and he will abide till the end?